자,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사일 예, 차트 분석, 시황 분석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황 분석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지금 뭐 특별하게 호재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나스닥 일 점 칠 퍼센트, 뭐 에스앤피 다우지수도 모두 올라간 모습. 이런 부분 때문에 나선들, 나선도 크게 올라가면서 비트코인의 상승을 좀 더 더 도와주지 않았느냐, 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뭐 특별한 호재들은 없지만 나스닥이 어느 정도 견인한 모습 그리고 보이고요. 거래량이 현재는 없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확실하게 나스닥 커플링으로 지금 현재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솔라나, 솔라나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랠리 가능성, 뭐 이티에프 관련, 어, 가능성, 올해 이티에프 가능성이 높다라는 내용들 나오면서 솔라나에 대한 매수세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김프도 많이 주, 줄어들었어요. 지금 우리가 최근까지만 보더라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뭐 심하게는 삼, 사 퍼센트까지 낀 경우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다시 해외 매수세가 높아지면서 국내의 거래량 자체가 많이 줄어, 어, 국내에서 어느 정도의 좀 해외에서 매수세가 좋아진 거죠. 해외에서 매수세가 좋아져서 국내 김프가 줄어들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해시 레이트 관련돼서도 계속해서 일시 돌파 역대 최고점이라고 나오고 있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 지금 긍정적이다. 그리고 트럼프 취임 이후 시바이누 상승 예측하고 있다. 뭐 이런 정도의 뭐 코인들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들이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뭐 안 좋은 점이 없고요. 업비트가 어저께 뭐 점검한 내용에 대해서는 뭐 해킹 관련된 내용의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했지만 예, 그 관련된 내용은 전혀 없었던 부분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해킹과는 연관성이 없었다 하니까 뭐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천사백칠십이 원으로 계속해서 고, 예, 원화 환율에 정말 고점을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어느 정도 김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계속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십 선, 일억 사천오백오십, 백이십 선 라인에서 저항을 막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다르죠. 바이낸스는 아마 이 라인 고점일 거예요. 약 구십구 점 오 케이에서 십만 달러 이 사이에서 계속해서 어느 정도는 저항을 맞을 거니까 현재 구십팔 점 사 케이죠. 계속해서 십만 달러에서 매도세가 좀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으니 그 라인에서 조금 눌릴 수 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예, 알트코인들의 매수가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는데요. 현재 지금 뭐 미국 테마, 예, 그리고 밈코인 테마, 그리고 뭐 위에 라인에서 어느 정도 뭐 이더 계열, 솔라나 계열 뭐 이런 알트들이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좋은 편입니다. 보시면 추가적으로 뭐 음전 뜬 건 진짜 거의 없어요. 다 양전이에요. 다 양전. 그러니까 사신 분들은 대부분 거의 다 양전이실 거예요. 근데 이제부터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차트 분석을 해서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중요할 건데, 에, 지금 가장 핵심적인 alt들만 보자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 라인 매물대를 정확하게 지켜줬습니다. 오백칠십사 원 라인에서 정확하게, 에, 정확하게, 에, 지금 저항을 맞았고요. 이 라인을 뚫어주게 된다면 이제 없어요. 이제 전, 저번 라인의 고점 라인 이 경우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 도지가 매수세가 좋은 편이다 보니까 지금 시바이누, 시바이누 잘 올라가죠. 시바이누도 위에 열려있는 상황. 뭐 봉크, 봉크도 잘 올라가죠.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가, 같이 다 연결성이 있어서 페페도 잘 올라가고 있고, 이런 부분을 잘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커플링 코인들이 잘 올라가는 모습들 확인해 주시고요. 에이다 같은 경우도 지금 이천 라인까지 크게 열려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에이다가 요새 미국 코인 약간 대장급으로 좀 되게 상승률이 좋은데요. 이 부분들은 이제 잘 올라가는 뭐 헤데라, 헤데라도 위에 열려있고, 아이오타 얘도 위에 열려있고, 이오스 잘 올라가고 있죠. 예, 이런 코인들의 저항이 어디에서 맞는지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오스 같은 경우는 천칠백 라인까지 이 폭이 크기 때문에, 예, 중국 코인 제외하고도 이번에, 어, 이오스가 원래 미국에서 좀 나온 코인이거든요. 근데 이게 중국 코인의 테마가 붙여지면서 중국 코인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원산지는 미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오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혜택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혜택을 중국 코인 중에서도 혜택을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오스가 이만큼이나 열려있는 부분, 어디까지 열려있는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 잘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이제 오백삼십오만 원에서 계속해서 저항받는 모습 보이시죠. 당연히 이번에 이클보다는 아무래도 이클보다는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좀 더 더 차트가 좋은 모습이고, 시체는 위에 있더라도 이클만큼은 아니겠죠. 예, 이거 위에 크게 열려있기 때문에 저항도 거의 없습니다. 이클은 근데 올라갈 때마다 저항이라서 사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이클보다 매수세가 좋은 이유입니다. 그래서 다, 차라리 이클을 살 거라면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좀 더 더 긍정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솔라나 계열 같은 경우, 솔라나는 계속해서 이 부분부터 박스권도 뚫어주고 삼십만 원 라인 자리 뚫어주고 위에 라인도 얘도 저항이 없죠. 이 라인에서 물려 계시던 분들이 한 번 정도 탈출해주면 약간 매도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크게 문제는 안 되겠죠. 뭐 주피터 같은 경우 지금 솔라나 그대로 쫓아가는 모습 보이고요. 캐리너독스도 밈코인과 솔라나 계열 둘 다 해당하기 때문에 상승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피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아, 위에는 막혀있네요. 피스 네트워크는. 그래서 오칠팔 정도 백이십 선에 막혀있다. 피스 같은 경우는 박스권에 좀 시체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제대로 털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확인하시면서 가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은 좀 적은 편입니다. 바이낸스 볼게요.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 상승에 대한 거래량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걸 확실하게 찐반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추세 전환이 된 부분은 이 자리. 그저께부터, 그저께부터 지금 상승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백이십 선도 뚫어줬기 때문에 사실 업비트보다 더 바이낸스 차트가 긍정적이긴 해요. 하지만 여기서 비트코인이 하락하게 되면 알트코인들도 이번에 올라간 것들을 다 반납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거래량 부분은 좀 아쉽고 거래대금도 떨어지고 있고, 허나 업비트 관련해서도 추세 전환이 잘 돼 있는 모습이죠. 이 부분을 잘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웬만하면은 상단에 있는 알트들이 좀 더 분위기가 더 좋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매수를 하시면 실시간으로 계속 확인하셔야 돼요. 핸드폰을 못 놓으실 거예요. 이번에 사시면. 왜냐하면 이게 찐반이 아니기 때문에 추세 전환만 된 부분이라서 비트가 혹시라도 쫙 빠지면 알트가 같이 녹아버리는 상황이 큽니다. 이런 부분 반드시 잘 확인해 주시고, 알트코인 단타적인 부분에서는 난이도가 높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매수세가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있기 때문에 난이도는 쉬운 편이나 비트코인을 중점적으로 잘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번 주말에 그냥 기존 저점 추세 전환 될 때 매수하신 분들은 마음이 편하실 건데, 이제 오늘 들어가시는 분들은 핸드폰을 놓지 못하십니다. 계속 보셔야 돼요. 계속 확인하시고 어? 아닌 것 같다면 빠르게 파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마음 편하게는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 네, 고생하셨고요. 저는 아침 여섯 시 사십 분, 그리고 점심 열두 시, 저녁 여덟 시 이렇게 하루 세 타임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 오셔서 차트 분석, 시황 분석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